안녕하세요. 저는 김영순이라고 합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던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지금도 그 일을 생각하면 온몸이 떨려옵니다. 저는 올해 예순여덟 살이고요. 부산 해운대에서 쭉 살아온 토박이에요. 남편이 작은 식당을 하다가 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나고 지금은 아들 하나만 믿고 살고 있습니다. 아들놈이 참 착하긴 해요. 서른다섯 살인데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는 며느리랑 결혼해서 이제 결혼한 지 벌써 칠 년이 되었어요. 그동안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며느리가 워낙 착하고 예의 바르거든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저를 친어머니보다도 더 잘 대해줬어요. 시댁 행사 때마다 꼬박꼬박 참석하고 명절 때는 혼자서 차례상 다 차려놓고 저한테는 어머님 그냥 앉아 계세요. 제가 다 할게요 하면서 정말 효자 며느리였거든요. 아들놈도 엄마 정말 복받은 거예요. 이런 며느리 어디서 또 찾겠어요? 하면서 늘 자랑하곤 했어요. 주변 사람들도 다들 부러워했습니다. 경로당 할머니들이 자꾸 영순 씨 참 복 많다. 우리는 언제 저런 며느리 얻어볼까 하면서 부러워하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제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며느리 이름이 김미선인데요. 정말 예쁘기도 하고 똑똑하기도 해요. 키도 크고 피부도 하얗고 웃을 때마다 얼굴에 보조개가 생기는 게 참 사랑스러워요. 아들놈이 어떻게 이런 여자를 만났나 싶을 정도로 너무 괜찮은 사람이었거든요. 게다가 간호사라는 직업도 참 좋잖아요. 안정적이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직업이니까요. 두 사람이 결혼하고 나서는 제가 혼자 사는 집 근처로 이사를 왔어요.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였는데 며느리가 먼저 어머님 가까운 데로 이사와서 자주 뵙고 싶어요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요즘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가까이 살기 싫어한다는데 우리 며느리는 정말 달랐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서너 번은 며느리 집에 놀러가서 같이 저녁도 먹고 며느리가 병원에서 늦게 들어오는 날에는 제가 저녁을 해놓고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아들놈도 야근이 많은 회사다 보니까 며느리 혼자 있는 날이 많았거든요. 며느리도 저를 정말 친어머니처럼 대해줬어요. 어머님, 이거 드세요. 어머님, 몸이 어디 아프시진 않으세요?
어머님, 제가 마사지 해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항상 저를 챙겨줬습니다. 가끔은 제가 민망할 정도로 잘해줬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다 연기였던 거예요. 정말 소름 끼치는 연기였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한 석 달 전부터인가 며느리한테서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았거든요. 그냥 며느리가 평소보다 좀 바쁜 것 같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병원 일이 많아졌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뭔가 다른 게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였어요. 제가 며느리 집에 갔는데 며느리가 거실에서 누군가랑 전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는 소리를 듣자마자 급하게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어머님 언제 오셨어요? 하면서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누구랑 전화하고 있었니? 제가 물어보니까 아, 병원 동료예요. 업무 얘기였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표정이 뭔가 어색했어요. 평소 며느리는 저한테 거짓말을 한 적이 없었는데 그날은 뭔가 숨기는 것 같았거든요. 또 다른 날에는 며느리가 핸드폰을 보면서 혼자 웃고 있는 모습을 봤어요. 누구랑 문자를 주고받는 것 같았는데 제가 가까이 가니까 급하게 핸드폰을 감추더라고요. 뭘 보고 있었니? 하고 물어봤더니 아, 그냥 재미있는 인터넷 글이에요 하면서 대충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며느리가 점점 집을 비우는 일이 많아졌어요. 예전에는 병원에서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왔는데 요즘에는 오늘 병원에서 회식이 있어요. 동료들이랑 영화 보러 가요. 간호사 모임이 있어요. 이런 핑계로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아들놈한테 며느리가 요즘 좀 이상하지 않니? 하고 물어봤더니 엄마 무슨 소리예요? 미선이가 뭐가 이상해요? 병원 일이 바빠서 그런 거예요 하면서 오히려 저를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내가 너무 예민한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며느리가 바쁜 건 당연한 거고 젊은 사람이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는 것도 당연한 건데 제가 괜히 시어머니라고 예민하게 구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결정적인 일이 하나 있었어요. 어느 날 제가 며느리 집에 갔는데 며느리가 없었어요. 아들놈도 출장을 간다고 해서 며느리 혼자 있을 줄 알았는데 집이 비어 있더라고요. 키를 갖고 있어서 들어갔는데 거실 테이블 위에 며느리 가방이 놓여 있었어요.
가방이 반쯤 열려 있었는데 그 안에서 뭔가 번쩍이는 게 보였어요. 궁금해서 살짝 들여다보니까 두꺼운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봉투 안에 돈이 들어있는 것 같았어요. 그것도 꽤 많은 돈 같았습니다. 며느리가 왜 이렇게 많은 현금을 가지고 다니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간호사 월급으로는 그렇게 많은 현금을 가지고 다닐 리가 없는데 말이에요. 그때 저는 뭔가 이상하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에 며느리가 들어왔을 때 슬쩍 물어봤어요. 미선아, 오늘 어디 갔다 왔니? 그랬더니 아, 병원 동료랑 쇼핑하러 다녀왔어요 하더라고요. 그런데 쇼핑백 하나 없이 와서는 무슨 쇼핑을 했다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뭘 샀니? 하고 물어봤더니 아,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구경만 하고 왔어요 하면서 또 대충 넘어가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며느리 얼굴을 자세히 보니까 화장이 좀 진했어요. 평소보다 훨씬 예쁘게 화장을 하고 향수도 뿌린 것 같았어요. 그냥 동료랑 쇼핑하러 가는데 그렇게까지 꾸밀 필요가 있나 싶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며느리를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이상한 일이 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겉으로는 여전히 착한 며느리였어요. 저한테는 어머님, 어머님 하면서 친절하게 대해줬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 뭔가 큰 비밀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며느리의 비밀을 밝혀내야겠다고 말이에요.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직접 물어보기에는 며느리가 시치미를 떼고 있으니까 소용이 없을 것 같았고, 아들놈한테 말하기에는 증거가 없으니까 믿어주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며느리의 행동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언제 집을 나가고 언제 들어오는지, 누구랑 전화를 하는지, 어떤 표정을 짓는지 하나하나 다 살펴봤어요. 일주일 정도 지켜보니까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며느리가 거짓말하는 날은 항상 화요일이나 목요일이었어요. 그리고 그날은 평소보다 일찍 나가고 늦게 들어왔습니다. 집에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 보였고 가끔은 혼자서 웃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화요일이었어요. 며느리가 오늘 병원에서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늦을 것 같아요 하고 나갔는데 저는 혹시나 해서 병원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며느리 부서로 연결해달라고 했더니 그 부서 간호사가 김미선 선생님은 오늘 연차예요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했어요. 며느리가 저한테 거짓말을 했다는 게 확실해졌거든요. 그럼 오늘 어디에 가서 뭘 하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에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저는 참을 수 없어서 며느리 집으로 갔어요. 혹시 집에 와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런데 역시나 집은 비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며느리 방을 한번 살펴보기로 했어요. 평소에는 절대 그러지 않았는데 그날은 뭔가에 홀린 듯이 며느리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며느리 방 책상 위에는 며느리가 쓰는 수첩이 있었어요. 평소에 병원 스케줄을 적어놓는 수첩이었는데 호기심에 펼쳐봤습니다. 그랬더니 화요일마다 제이와 만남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목요일에도 제이 약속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제이가 누굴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병원 동료 중에 이름이 제이로 시작하는 사람이 있나? 아니면 다른 남자인가? 하는 온갖 상상이 다 들었습니다. 그때 며느리 옷장을 보니까 평소에 보지 못했던 예쁜 옷들이 많이 걸려 있었어요. 가격표가 붙어 있는 옷도 있었는데 보니까 되게 비싼 옷들이었어요. 간호사 월급으로는 감히 살 수 없을 만큼 비싼 명품 옷들이 여러 벌 있었습니다. 어? 이 옷들을 언제 샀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며느리가 비싼 옷을 산다면 당연히 저한테 자랑했을 텐데 이런 옷들이 있는 줄도 몰랐거든요. 옷장 아래쪽을 보니까 구두 상자가 여러 개 있었어요. 그 안에는 신지도 않은 새 구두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역시 비싼 명품 구두들이었어요. 한 켤레에 백만 원은 좋게 넘어 보이는 구두들이 대여섯 켤레나 있었습니다. 이상했어요. 며느리가 언제 이런 비싼 물건들을 샀을까? 그리고 이 돈은 도대체 어디서 난 거지? 하는 생각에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그때 또 다른 발견을 했어요. 옷장 맨 위쪽 서랍을 열어보니까 은행 통장이 하나 있었어요. 며느리 이름으로 된 통장이었는데 저는 이 통장이 있는 줄도 몰랐거든요. 호기심에 통장을 펼쳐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매달 큰 돈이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며느리 월급보다 훨씬 많은 돈이 한 달에 두세 번씩 입금되고 있었어요. 그것도 몇 개월째 계속해서 말이에요. 이게 뭐지? 며느리가 부업이라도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입금자명을 보니까 개인 이름이었어요. 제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제 머릿속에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첩에 적힌 제이와 만남, 그리고 통장에 입금된 제이라는 이름. 이 둘이 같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럼 며느리가 누구인가와 만나고 있고 그 사람한테 돈을 받고 있다는 얘기인가 하는 생각에 온몸이 떨렸어요. 설마 며느리가 하는 상상을 하니까 너무 끔찍했습니다. 저는 급하게 통장을 원래 자리에 놓고 며느리 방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거실에 앉아서 며느리가 언제 들어오나 기다렸습니다. 직접 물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며느리가 집에 들어온 건 밤 열 시가 넘어서였어요. 평소보다 훨씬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들어오면서 기분이 좋아 보였고 콧노래까지 부르고 있었어요. 미선아, 어디 갔다 왔니? 제가 물어봤어요. 아, 어머님. 언제 오셨어요? 병원 회의 때문에 늦었어요. 며느리가 대답했습니다. 정말 병원 회의였니? 제가 다시 물어봤어요. 그러자 며느리 얼굴이 살짝 굳어지더라고요. 네, 왜 그러세요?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다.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저는 일단 넘어갔습니다. 확실한 증거 없이 추궁하기에는 아직 이른 것 같았거든요. 그날 밤 저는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며느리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지, 그 제이라는 사람은 누구인지, 왜 그렇게 많은 돈을 며느리한테 주고 있는지 온갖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며느리를 미행하기로 결심했어요. 진실을 밝혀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화요일이 되자 며느리는 예상대로 오늘 병원 일이 있어서 늦을 거예요 하고 나갔습니다. 저는 멀찍이 따라가기로 했어요. 며느리가 아파트에서 나와서 택시를 탔어요. 저도 재빨리 다른 택시를 잡아서 앞에 택시 따라가 주세요 하고 말했습니다. 택시 기사가 이상하다는 듯 쳐다봤지만 별말 없이 따라갔어요. 며느리가 간 곳은 강남에 있는 고급 호텔이었어요. 저는 택시에서 내려서 멀찍이 지켜봤습니다. 며느리가 호텔 로비로 들어가는 걸 봤어요. 잠시 후 한 남자가 호텔에서 나왔는데 며느리와 함께였어요. 그 남자는 한눈에 봐도 부자처럼 보였어요. 비싼 양복을 입고 고급 승용차를 타고 있었습니다. 나이는 오십 대 중반 정도로 보였어요. 두 사람이 함께 그 고급 승용차에 타는 걸 봤을 때 저는 정말 현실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우리 며느리가 다른 남자와 이런 관계라는 게 말이에요. 저는 그들이 어디로 가는지 더 따라가고 싶었지만 택시비도 많이 나왔고 더 이상 따라갔다가 들킬까봐 그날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머릿속이 온통 그 장면으로 가득했어요. 며느리가 다른 남자와 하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것도 우리 아들한테는 아무 말도 없이 몰래 말이에요. 저는 그날 밤 며느리가 집에 들어왔을 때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굴려고 노력했어요. 티를 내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오늘은 좀 일찍 왔네? 제가 말했어요. 네, 생각보다 일이 일찍 끝나서요. 며느리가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를 자세히 보니까 뭔가 달랐어요. 머리가 약간 흐트러져 있었고 립스틱도 다 지워진 상태였어요. 옷도 조금 구겨진 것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며느리가 정말로 다른 남자와 그런 관계라는 걸 말이에요. 하지만 아직은 확실한 증거가 없었어요. 제가 본 건 그냥 함께 차에 타는 것 뿐이었으니까요. 혹시 제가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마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음 목요일에도 다시 따라가 보기로 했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목요일 오후 며느리가 또다시 병원 일 때문에 늦을 거예요 하고 나간 후 저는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써보기로 했어요. 며느리를 따라가는 대신 며느리 집에서 기다리면서 더 확실한 증거를 찾아보기로 한 거예요. 며느리 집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살펴보던 중 문득 옥상에 올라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며느리 집이 아파트 최고층이었거든요. 옥상에서 주변을 한번 보면서 머리도 좀 정리하고 싶었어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올라가는데 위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누군가 전화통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 다른 주민인가 해서 조심스럽게 올라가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며느리였어요. 분명히 병원에 간다고 했는데 옥상에서 전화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재빨리 계단에 몸을 숨기고 며느리가 하는 말을 들어봤습니다. 오빠, 나 진짜 못 참겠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 며느리가 말했어요. 오빠? 며느리한테 오빠가 있었나? 저는 며느리한테 오빠가 없다고 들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어머니가 자꾸 의심하는 것 같아. 요즘 나한테 이상한 질문도 하고 혹시 뭔가 알아챈 건 아닐까 걱정돼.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며느리가 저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거든요. 아니야, 아직 확실한 건 모를 거야. 하지만 조심해야겠어. 우리 계획이 틀어지면 안 되니까. 계획? 무슨 계획을 말하는 거지? 저는 숨을 죽이고 계속 들었습니다. 병원 그만두고 싶어. 진짜 힘들어. 매일 연기하는 것도 지겹고, 특히 시어머니 앞에서는 더 조심해야 하니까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야. 연기라고? 며느리가 저 앞에서 연기를 했다는 말인가요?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어요. 그래, 알았어. 다음 주까지만 더 참을게. 그때까지만 시어머니 눈치 보면서 착한 며느리 행세할게. 착한 며느리 행세? 그럼 지금까지 저한테 잘해준 건 다 가짜였다는 얘기인가요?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만 계단에서 휘청거렸어요. 그 바람에 발이 헛디뎌서 계단에 발을 부딪혔습니다. 쿵 소리가 났어요. 며느리가 깜짝 놀라서 전화를 끊고 이쪽을 돌아봤어요. 저와 눈이 마주쳤을 때의 며느리 얼굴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평소에 그 착하고 예쁜 얼굴이 아니라 차갑고 무서운 표정이었어요. 어머님? 며느리가 어색하게 웃으면서 말했어요. 언제 올라오셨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놀라고 충격을 받아서 입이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어머님, 왜 그러세요? 어디 아프세요? 며느리가 다가오면서 말했어요. 그런데 그 목소리에서 평소의 따뜻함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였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서는 방금 전 며느리가 한 말들이 계속 맴돌고 있었어요. 착한 며느리 행세, 연기, 계획. 이 모든 단어들이 마치 망치로 머리를 치는 것 같았어요. 아, 아니야. 그냥 옥상 구경하러 왔다가. 저는 겨우 말을 꺼냈어요. 그러세요? 그럼 같이 내려가요. 며느리가 말했는데 그 목소리가 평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마치 가면을 벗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며느리와 함께 계단을 내려갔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뒤에서 저를 따라오는데 왠지 모르게 등 뒤가 차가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혹시 며느리가 저를 밀어버리는 건 아닐까 하는 무서운 생각도 들었습니다. 집으로 들어와서도 며느리는 계속 이상했어요. 평소처럼 어머님 차 드릴까요?
이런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멀뚱히 저를 쳐다보고만 있었어요. 미선아, 너 진짜 병원에 갔다 온 거니? 저는 용기를 내서 물어봤어요. 그러자 며느리 얼굴이 순간 굳어지더니 이내 다시 억지로 웃음을 지었어요. 네, 물론이죠. 왜 그러세요, 어머님? 그럼 아까 옥상에서 누구랑 전화하고 있었니? 며느리가 잠깐 당황하는 기색을 보였지만 곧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아, 병원 동료요. 업무 관련해서 급한 일이 있어서요. 거짓말이었어요. 저는 며느리가 오빠라고 부르는 걸 분명히 들었거든요. 그리고 병원 업무가 아니라 다른 얘기를 하는 것도 들었고요. 정말? 네, 정말이에요. 어머님, 오늘 좀 이상하시네요. 왜 자꾸 의심하세요? 며느리가 오히려 저한테 반격하듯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투가 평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존댓말은 쓰고 있지만 속에 날카로운 가시가 숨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집에 있고 싶지 않았어요. 며느리와 단둘이 있는 게 무서웠거든요. 평소에 그렇게 착하고 예쁘던 며느리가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정말 무서웠어요. 아, 그래. 나는 이만 들어가 볼게. 저는 급하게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런데 현관문을 나가려고 신발을 신는데 손이 너무 떨려서 신발끈을 제대로 묶을 수가 없었어요. 며느리가 뒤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는 게 느껴졌거든요. 결국 신발 하나는 제대로 신고 다른 하나는 대충 발에 걸친 채로 집에서 나왔어요. 계단을 내려가면서도 덜덜 떨었습니다. 너무 무서웠거든요. 집에 들어와서도 한참 동안 진정이 안 됐어요. 방금 전 일이 꿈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그런 사람일 리가 없다고, 제가 잘못 본 거라고 생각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며느리가 한 말들은 분명했어요. 착한 며느리 행세, 계획, 다음 주까지만 더 참을게. 이 모든 말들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말 한숨도 잠을 잘 수 없었어요. 지금은 모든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며칠 동안 저는 정말 힘들었어요. 아들한테 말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모른 척 넘어가야 할지 고민이 많았거든요. 하지만 결국 진실을 밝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며느리의 핸드폰 번호로 사설탐정에게 의뢰를 했습니다.
정확한 사실을 알고 싶었거든요. 일주일 후 탐정으로부터 충격적인 결과를 들었어요. 며느리가 만나던 남자는 병원의 의사가 아니라 기혼남이었어요. 그것도 환자의 보호자였습니다. 며느리가 그 남자한테 돈을 받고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며느리가 우리 아들과의 결혼도 계획적이었다는 사실이었어요. 우리 집이 부동산을 좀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의도적으로 접근한 거였습니다. 저는 모든 증거를 가지고 아들한테 말했어요. 처음에는 아들놈도 믿으려 하지 않았지만 증거를 보여주니까 결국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들이 며느리와 대화를 나눈 후 며느리는 결국 모든 걸 자백했어요. 그리고 조용히 이혼에 동의했습니다. 아마 소문이 나면 병원에서 일하기 힘들어질 걸 알았나 봐요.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무서운 일이었어요. 만약 제가 그날 옥상에서 며느리의 전화를 듣지 못했다면 계속해서 속았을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집 재산까지 위험할 뻔했어요. 아들놈은 처음에는 많이 상처받았지만 지금은 많이 회복됐어요. 엄마, 정말 다행이에요. 엄마가 아니었으면 평생 속았을 뻔했어요 하면서 오히려 저한테 고마워하더라고요. 여러분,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확인해 보세요. 저처럼 우연히 알게 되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특히 시어머니들, 며느리가 아무리 잘해줘도 항상 주의 깊게 지켜보세요. 물론 좋은 며느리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세상에는 정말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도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지금 저는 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어요. 아들놈이 엄마 다음엔 정말 좋은 사람 만날 거예요. 그때까지 엄마가 잘 봐주세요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는 사람 보는 눈이 생겼으니까 다음에는 정말 좋은 며느리를 찾아줄 수 있을 거예요. 그날 옥상에서 얼어붙었던 제 모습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두근거려요. 하지만 그 덕분에 더 큰 불행을 막을 수 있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용기를 내세요. 진실을 밝히는 게 쉽지는 않지만 결국에는 옳은 일이거든요. 저처럼 덜덜 떨면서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도망칠 정도로 무서웠지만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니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지금도 가끔 그 며느리 생각이 나면 소름이 끼쳐요. 칠 년 동안이나 완벽하게 연기를 했다니 정말 무서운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게 끝났고 저와 아들은 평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조심하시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가족을 사랑하지만 그 사랑 때문에 눈이 멀어서는 안 된다는 걸 명심하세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 같은 일을 겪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